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반갑습니다. 예, Zola입니다. 자, Zola의 생윤 2. 예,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하고 다음 시간 이렇게 해서 이제 분배 정의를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강의 때 분배 정의를 1시간 배당을 했더니만은 강의하면서 죽는 줄 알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아, 오늘은 좀 여유롭게 되겠다 하고 2시간 늘렸습니다. 근데 여롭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왜? 시간이 느니까는 선지를 또 이제 선지라든지 자료를 또 많이 집어넣어놨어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간에 시간 내에 하기는 좀 이렇게 빠듯한 시간이 아닐까 싶긴 한데 일단 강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예, 할 얘기들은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배 정의 사상들이 여러 개 있는데 일단 이제 이번 시간이죠. 이번 시간에 이제 공리주의, 그 다음에 이제 아리스토텔레스, 예, 공리주의, 그 다음에 이제 마르크스, 그리고 이제 왈츠 얘기를 할게요. 예, 그리고 이제 왈츠 새로 들어왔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노직하고 롤스는 다음 시간에 예, 그렇게 이제 하도록 할 텐데 그거 하기 전에 일단 이제 이것도 먼저 해결하고 갑시다. 바나나. 바나나 <laughs> 얘들아, 바나나. 이거 자 봐봐. 자 봐봐. 1번 선지야. 1번 선지 이거 많이 헷갈려 해요. 예. 자, 1번 선지가 뭐냐면은 공정한 분배는 정의로운 분배야, 또는 정의로운 분배는 공정한 분배야. 이거. 그럼 이거 동어 반복이야. 다시 동어 반복이야. 잘 봐봐. 잘 봐봐. 우리가 정의롭다, 공정하다, 또는 이제 뭐 정당하다. 이건 우리가 도덕 판단을 내린 거예요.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선지에서 도덕 판단 내려놨어. 그럼 우리는 토달 필요가 없잖아. 그렇지? 그냥 정의롭다, 공정하다, 정당하다 같은 멘트라고. 부정의롭다, 불공정하다, 부당하다, 도덕적으로 문제가 된다고 이미 판단 내려놨다고. 우리가 건들 거 아니라고. 그러면 선생님 어떤 게 정의로운 겁니까? 했을 때 이제 선지 2번이죠. 예, 자가 아니고 각자다 소리. 예. 각자가 자신의 몫을 정당하게 가져가는 거, 분배받는 거, 할당하는 게 정의로운 거라. 같은 멘트라니까. 같은 멘트라니까. 고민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여러분 낚는 선지지요. 예. 자, 1번부터 8번까지는 풀었지? 예, 답은 이렇게 된다. 예. 답은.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십시오. 예, 세 번째. 불공정한 거는 정당화될 수 없다니까. 같은 멘트라니까. 뭘 고민하고 있어. 근데 네 번째 조심해야지 돼. 이 도덕 판단의 대상이 습관에 그렇지. 그게 현상이라고. 어떤 현상을 도덕적 관점으로 이제 평가하는 거 실천윤리학. 맞지 않니? 그렇지? 그러면 그 현상이 뭐냐면은 평등한 현상이든가 또는 이제 뭡니까? 차등 내지는 불평등입니다. 같은 말이다. 차등하다, 불평등하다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불평등을 나쁘게 생각하면 안 돼. 마찬가지야. 균등. 균등. 이게 나쁘게 생각하면 돼. 여러분이 갖고 있는 오개념이 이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합니다. 균등은 마르크스, 공산주의, 공산주의, 북한, 북한, 김정은, 김정은, 스벌. 그래서 앞뒤 다 생각하고 뭡니까? 균등, 스벌. 잘못된 거. 그건 너네 생각이고. <laughs> 다 이거 우리나라의 오개념이고 큰 오개념이고 수심지에서는 오개념이고 일단 균등 마르크스도 아니긴 하지만 다 생략해도 마찬가지야. 균등 보고 스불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가치 판단 내린 거라고. 판단 기준이 도대체 뭐냐고 도대체. 어? 그냥 균등한 건 그냥 현상일 뿐이라고. 그거는. 그래서 사회문화 얘기가 나오잖아. 뭐 사문 얘기 자꾸 해서 죄송한데, 예. 사문에 보면은 사회 불평등 현상이라고. 이거는 이 현상을 정당하다고 보는 관점이 있고 기능론, 부당하다고 보는 관점이 있잖아. 예, 갈등론. 그렇지. 요거는 관점이라고요. 도덕이고 요거는 관점이라고요. 그러면 이 현상이 왜 정당해, 왜 부당해? 판단 기준 습관이야. 다시 이 현상을 이렇게 판단하는 판단, 도덕 판단의 기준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기준은 뭐야? 사상가라고. 우리가 아니라고. 앞에서 니부할 때 했죠. 자꾸 네 생각 들이지 말라니까는.